건강 365 포인트 쏙쏙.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부분들을 정리해 드립니다.
건강 365 주말의 건강이야기 가톨릭대 서울성모병원 비뇨의학과 김세웅 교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전립선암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있는데요. 우리가 전립선암은 착한 암이다, 순한 암이다, 갑상선처럼요.
네네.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사실 그런가요?
네네네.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전립선암이 아마 초기에 진단이 되면은 완치율이 거의 그러니까 5년, 우리가 보통 암의 생존 병기에서 5년 생존율을 보거든요.
네.
거의 한 100% 가까이 됩니다. 초기에만 발견이 되면은.
초기에만 하면.
그런데 이제 초기에 발견되지 않고 진행이 되면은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예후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착한 암, 순한 암이라는 거는 초기에 발견되면은 잘 치료가 될 수 있다는 암이지, 암이 뭐 이렇게 가만히 놔둬도 진행이 돼도 착하게 가는 암이라는 의견은 아닙니다. 그래서 초기에 암을 발견하는 게 훨씬 전립선암은 중요합니다. 예.
조기 검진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조기 발견으로 초기 치료가 가능하고 초기 치료 결과도 좋은 암, 그래서 착한 암일 수가 있는 건데, 하지만 진단이 늦어지면 뼈라든가 림프절 같은 주변 장기로 전이되는 위험한 상태가 될 수도 있다고 하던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전립선암은 또 우리가 조직학적 그 소견에 따라서 빨리 진행하는 암들이 있습니다. 그런 조직학적 소견이. 그래서 전립선암은 뼈라든지 주위 임파선에 전이가 잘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기를 놓쳐서 이 뼈라든지 또는 임파선에 진행이 되면은 다른 암이 전이가 된 것처럼 이 치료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또 힘들고 하기 때문에 초기 암의 개념이 있을 때 적극적인 치료를 하면은 이렇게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는 것을 막을 수도 있고 또 치료도 잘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초기 단계 하고요. 전이 단계 전립선 암 같은 경우에 우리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5년 생존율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요?
네네. 네. 보통 처음 이야기했듯이 초기암일 경우에는 이제 빨리 진단하고 치료하면은 5년 생존율이 거의 90%, 100%에 가깝지만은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한 2기, 뭐 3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은 단계, 조금 이제 전립선을 벗어났을 때는 5년 생존율이 한 50에서 70% 정도 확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전이 됐을 경우에.
전이보다는 이제 전립선을 벗어났을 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조금 더 많이 벗어났을 때는 30 내지 50%로 떨어지고, 뭐 극단적인 예로 뼈나 다른 장기로 전이가 갔을 때는 20%에서 30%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벗어났을 때. 음, 음,
그러면 이 수치는 일반적인 다른 암이 전이가 갔을 때 수치보다 뭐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 거의 비슷하거나 낮기 때문에 전이됐을 경우는 예후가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진단이 늦어지면 착한 암도 순한 암도 아닌 거예요.
순환암이 아니고 정말 악한 암이 되는 거죠. 예.
그럼 전이된 전립선암은 어떻게 치료해야 됩니까?
대부분 뭐 전이가 되면 이제 일반적인 암도 마찬가지로 전이가 되면 치료가 이제 좀 복잡해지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뭐 항암 약제를 사용한다든지 일반 암은 다 그랬죠. 근데 전립선암은 아주 좀 재미있는 사항은 이 호르몬, 남성 호르몬과 연관된 암이거든요.
음,
그래서 전이가 되면 1차적인 치료는 남성 호르몬을 차단하는 그런 치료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음, 그 항암 화학요법 같은 거는요?
네. 네네. 항암요법도 많이 하죠. 하는데, 1차적인 치료는, 남성 호르몬을 차단하는 치료에 효과가 없을 경우에는 항암 치료를 하죠.
없을 경우에.
항암요법을 하는데 보통은 일반적인 전립선암은 남성 호르몬 차단요법을 하면 한 2 내지 3년 정도는 효과가 잘 지속이 됩니다. 근데 보통 3년이 넘어가면서는 호르몬 박탈요법에 반응하지 않는 환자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지금 말씀하신 항암화학요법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주로 이제 그 노인분들이 많이 생기시잖아요.
그렇죠.
이 항암 화학요법 이걸 견디기가 쉽진 않을 텐데요.
예. 너무 힘들죠. 너무 힘들어서 대부분은 이제 호르몬 치료를 하시다가 항암화학요법을 해야 될 시기가 오면 환자분들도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그러시겠어요?
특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또 환자분들의 의견이라든지 또 우리 의료진들의 판단에 따라서 항암 화학요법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다른 치료를 하시는 분들도 아예 또 치료를 안 하시겠다는 분들도 굉장히 계십니다.
예방법이라든가 또는 그런 좀 이상 징후를 미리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네. 이상징후를 전립선암으로 인해 이상징후를 알기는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전립선암은 처음 제가 이야기 드렸듯이 유전적 요인이 중요하니까 혹시 자기 가계에 전립선암을 앓으신 분이 계시면 좀 적극적으로 전립선암에 대해서 조기 검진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육류라든지 서구화된 식생활 자체가 전립선암의 발병 원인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평소에 운동이라든지 좀 식생활을 좀 조절을 하시고 뭐 50세 이상이 되면은 우리가 혈액검사 정기검진에서 대부분 하실 때 이 전립선암 그 PSA라는 전립선 특이항원을 좀 같이 체크를 해 보는 게 제일 아마 빨리 알 수 있는 방법 같습니다.
증상이 없더라도 50세 이상의 남성들은 1년에 한 번씩 PSA라고 하죠. 전립선 특이항원이라는 그 혈액 검사로 전립선 암에 대한 위험 여부를 확인하는 게 좋다. 이 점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건강 365 주말의 건강이야기 전립선암을 주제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가톨릭대 서울성모병원 비뇨의학과 김세웅 교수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